현질데이입니다. 맞아요. 현질데이예요. 가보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아스날 꼬마랑 레알 맨유. 어, 나 꼬마 좀 모았어. 근데 아, 안 갈라고. 나 그 레알 갈라고. 레알. 꼬마는 아예 세 마리. 레알이 열여섯 명이거든? 내가 두 마리만, 아무나 두 마리만 먹으면 되는데, 어, 아, 가비 먹은 사람 별로 없어? 아, 진짜? 나 좋은 거야? 지루 산체스 싫어. 나 차라리 하메스 줘. 하메스. 왜냐면은 레알이 열여섯 명인데 지금 내가 솔직히 이거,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거든? 여기 하메스만 있으면 좋지 않을까? 아무도 안 올림? 아, 진짜? 내가 올렸으면 내가 용자였네? 근데 내가 여기 아, 그거를 안 모아서, 아틀리코를 안 모아가지고. 그래가지고 좀 아쉽네. 아깝고. 아, 여기 하메스만 있으면은 좋을 것 같지 않아? 아니, 아직 랩캡 작업은 안 했지. 이거 그냥 아스날이나 키우고 있고. 근데 레알이 여기서 솔직히, 아, 내가 이거 못 먹은 게 너무 아쉽고, 아르벨로아 너무 아쉽고, 하, 하메스가, 아, 하메스가 안 나오더라, 진짜. 내가 진짜 아무나 두 명만 먹으면 돼. 여기도 어차피 아무거나 채우면 되고, 하나만, 두 개만 먹으면 되는데, 한번 다시 가볼게. 일단 여기는, 아, 베일 톱이 안 돼요. 어, 안 돼. 이게 이 폼에밖에 안 될 거야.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뭐 씨엠이나 뭐 씨에이엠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레알을 씌워야 돼. 알엠 안 돼. 안 돼요, 안 돼요. 이거, 이거 그거밖에 안 돼. 윙포밖에 안 되는 거예요. 베일. 이거 윙포밖에 안 되는 거. 날두 여기 가고, 날두찡 절로 가고, 아니면 케디라 이렇게 올려서 쓰고, 아니면 이스코 여기다 놓고 모드리치 이렇게 쓰던가, 라모스 여기로 가고 아르벨로아. 그래서 아무나 두 명만 나오면은 그래도 돌릴만 할 것 같거든? 어, 이 베일이 제일 안 좋은 베일이야. 맞아. 이 베일이 제일 안, 안 좋은 베일. 이거 두 개. 음, 안 좋은 베일이야. 날두도 나 옛날 날두야. 그래서 스트가 안 돼. 어, 안 좋은 건데 그래도 레알이 좀 간지나잖아? 그렇지 않냐? 그래, 처음 보고 뭐 쓰레기인 줄 알았지 나도. 근데 베일이니까 그래도 가봅시다. 우리 이거 레알 먹으러 가봅시다. 이거 아스날 십팔 덱인데 지루 산체스 안 나오고 뭐 아무것도 뭐 라카도 못 먹었고 그 월컷도 못 먹어서 심지어. 오케이, 이거 아스날은 당장 버려야 되고 레알 한번 가봅시다. 벤제마는 있고 하메스만 있으면 돼요. 하메스만 갑시다. 아, 이거 소리 좀 켜줄게. 미안. 갑시다. 네, 오늘은 안 까는 게 좋을 건데 이미 까버렸는데 어떡하지? 이미 두 개나 깠어. 그러니까 하메스가 은근히 안 나오대. 제코, 제코 놓치고. 아, 힘을 좀 팍팍 밀어, 불어 넣어봅시다, 여러분들. 추천 한 번씩 시원하게 한번 눌러주세요. 여러분들. 좋고, 갑시다. 힘을 불어 넣어주세요. 아, 이거 자동 한번 가봅시다. 열 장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한 바퀴를 안 돌아. 삼, 이, 일. 아, 안 나오고. 에볼라 일곱 장. 삼백만에. 그렇긴 해. 나 그래도 아직 함정 하나밖에 안 먹었어. 근데 룰렛이 많이 안 돌아서. 아! 카르바할 있고. 오케이. 안녕하세요, 민스타님. 어, 우리 민스타님 오셨네. 우리 민스타님 매니저 드리고. 좋고, 갑시다. 우리 민스타님까지 오셨네. 고맙습니다. 아, 로리카나. 아우. 아, 포돌스키. 아. 네, 똥화형 방송 아직 안 하시는 듯. 인강할 거예요? 하지 마요. 포돌이, 포돌이는 있어요. 쿠쿠장님. 산체스랑 나와야 돼. 벵거가 외면한 포돌이? 그럴 수 있어. 아이고, 야, 벌써 스쿼드가 부족해. 아이씨. 아, 포돌이는 갈아버려, 그냥. 나 그냥 구렙짜리 있으니까. 아, 포돌이 잘 키워놨는데. 아, 근데 잘 키워놔봤자 구렙은 구렙이요. 소용이 없어. 좋고. 근데 벵거가 왜 포돌이를 왜 버렸지? 야, 근데 아스날 구 번의 저주가 진짜 있긴 있나봐. 포돌스키도 구 번 달지 않았냐? 포돌스키도 주영이 떠나보내고 그 구 번 달지 않았냐? 얘들아? 포돌이도 내가 알기로 구 번 달았던 것 같은데. 구 번 달고 나서,
너희 집 앞으로 가고 있어.
아, 이거? 이거 언제적 노래야?
내가
야, 이거 나 그거에서 받았거든?
죽을 것 같거든? 보면 내가 진짜 죽을 것 같아.
멜론 탑백 받았거든? 근데 왜 이래?
전화 좀 받아줘 일 분만. 내 말 좀 들어줘봐 잠깐만.
얘 이거 복귀하면서 이게 옛날 곡이 올라왔나 보다.
죽을 것 같아서 나 숨도 못 쉬어. 나 좀 살려 제발 한 번만.
미안하다. 다른 거 틀어줄까?
너의 집 앞에서 내 시간째 찢어지는 내 맘 넌 모른 채 웃고 있니 행복하니 모든 추억과 날 버린 채 앞으로 숨이 막히는 침묵 어느새 내 눈물을 가려버린 핏물 머리에서 발끝까지 소름이 끼칠 듯 내 피가 솟구치는 기분.
난 추억 돋고 좋은데? 싫으면 뭐 딴 걸로 바꿔줘. 이천구 년 노래? 그냥 가도 될까요? 어, 오랜만에 이 노래 들으니까 좋은데? 가봅시다.
중독된 것처럼 하루 종일 온통 고통스러운 But she's gone.
그 옛날 건 아닌가? 그러니까 요번에 새로 나온 거 아니야?
바라보는 너의 시선 그리워.
그러니까 요번에 리메이크로
That's why I sing this song.
그런 거 같은데? 아닌가? 아님 말고. 아니 잠깐만 얘들아, 이 노래 말고 내가 물어본 거 있잖아. 호돌이가 아스날 구 번 달았었어? 안 달았었어? 아, 가봅시다. 알았어, 대답해주기 싫으면 말아. 나 혼자 할 거야. 깔게. 달았지? 그지? 맞지? 그래. 박주영도 구 번 달고 망하고 오늘 골지로 먹었는데 갈아버림?
마음이 안심하는 것도
너 그거 생각나서 아맞다 한 거였어? 구 번 달았다고 아맞다 그런 게 아니라?
난 참 욕심이 많아.
아유, 어머니님, 어머니, 아무것도 안 떴어요.
그런지도 나를 밤낮이 바뀌어 네 생각마다 다녀 몸부림치나봐.
뭐 안 돌아요, 안 돌아요.
그리 쉽게 나를
아우, 오늘 까지 마세요, 진짜.
사랑하며 또 살아갈까.
그러니까요. 아스날의 구 번의 저주가 있는 것 같아요, 내가 보기에. 진짜 아스날은 구 번 단 애들이 그렇게 잘한 애들이 못 봤어.
날 좀 도와줘 help me.
앙리도 구 번이 아니었죠? 앙리도 구 번 안 달고 했지? 앙리가 영구 번호 됐나? 앙리 번호가? 어, 베르멜레. 맨시티 채널 가면 잘 돈다고? 해봅시다. 맨시티? 어디 클럽에서 맨시티? 오케이. <laughs> 칠 주보 칠 볼라시? 어이구, 잘 드셨네. 제롬 보아텡. 스털링이 루크쇼? <coughs> 어우, 현질했대. 아유, 요번에 좀 극악인가 보다, 확률이. 싸냐? 바카리 싸냐? 잠깐만, 나 이거, 아, 이거 아스날이었지? 아이고, 필요 없고. 접으실 듯. 라그바? 라그바는 괜찮네, 그래도. 한 장 건졌네. 아, 라그바는 뭐, 백이십만 까서? 아, 그래도 좀 아쉽긴 하다, 잉. 볼샤이드. 볼샤이드가 마인츠 같더라. 그, 손흥민이랑 같은 팀이었는데, 레버쿠젠. 좋고. 그니까, 라오기, 라그바 나오긴 나오나봐. 아, 나 유벤투스 모으는 데 있거든? 거기 라그바 하나만 먹- 먹자. 아니야, 피파 아니야, 이거. 풋볼데이야. 영어떼기님, 이거 풋볼데이에요. 피파인 줄 알고 왔나보다. 피파 방송도 하고 있습니다. 많이 와주세요, 여러분들. 열심히 까. 그래, 마타를 마타라. 노잼이다. 아이디 좀 바꿔라. 마타를 마타라. 이거 뭐, 에휴, 언제 적 거니 이거. 어?
아이고. 스쿼즈 좀 봐주세요. 오늘은 그 이거 이것만 까고 방종할 거고 다음에 오시면은 마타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. 그러니까 마타 팬인가 보네. 나는 그, 그 마타 말고 혹시 롤도 보는 사람 있나? 롤 뭐 방송 엄마는 재밌어 하신다. 그래라. 그래 마타야. 나는 그, 그 마타, 그 마타가 생각나. 그 누구요? 엘오엘 마타. 그 뭐요? 그 팀에 뭐 마타 있었잖아. 그 뭐는 뭐 마타가 마타 막 이런 거. 뭐 서포터였는데 뭐, 뭐 보스는 마타가 마타 막 이렇게. 노잼. 십칠 덱은 말을 마세요. 십, 십칠 덱은요. 저기 가세요. 냄새나요. 저기 가세요. 저기요. 메뉴 십칠 덱 들이대지 마세요. 하나 더 먹고 오세요. 아우, 십칠 덱 냄새나. 열여덟 개 모으고 오세요. 농담이고, 십칠 덱인데 전술 그런 거 필요 없어요. 열여덟 개 모으는 게 전술이에요. 진짜임. 이거 위시카드 하나 더 드세요. 그게 전력입니다. 아이고! 야, 씨발. 엄마! 어머니! 어머니 이거 놓쳤어요, 이거 어머니! 아, 까꿍이. 까꿍 나왔네, 까꿍. 오! 야, 뭐 나오냐? 포그바! 어, 어머니, 포그바 나왔습니다. 어머니, 저도 포그바 나왔어요. 아이, 근데, 함정이 없어. 진짜 나 잘 뜨긴 잘 뜬다. 근데, 근데, 중요한 건 뭔지 알아? 내가 여기에 유벤투스를 보누치 하나밖에 없어. 얘들아, 유벤투스가 세 명이 있는데, 아니, 두 명 있어. <laughs> 야, 처음 보면 뭐해. 위시가 나와야지. 보누치는 옛날에 먹었는데, 안, 안 갈고 있었어. 그냥 락하니까. 일단 냅둬 보게. 아우, 호, 포그바 또 놓쳤어. 위에. 유벤 삼십인데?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야, 근데 이거 포그바 그거 좋더라? 그 포그바 포지션 요번에 좋더라? 씨에이엠이 돼가지고. 개집은 어디요?
개집이 어디요? 유벤투스? 유벤투스 십팔 모은 돈이 딴 데 모아. 게스날? 아, 게스날이요? 아, 그래. 아스날 진짜 모으지 마. 안 걸려. 아, 겁나 못해, 진짜. 근데 내가 없긴 없는데, 라카랑 뭐 그런 게. 아이고, 월콧이 위에 있고. 야, 진짜 룰렛 안 돈다잉. 아이고, 씨바. 이십만원. 계륵이네, 계륵. 그니까, 리버풀은 웬만하면 하지 마시길. 그, 라렘지. 내가, 내가 딱 정해줄게. 내가 딱 정해줄게. 아스날은 누구만 하, 하면 되냐? 일단은, 투톱 골라카 무조건 해야 돼. 아, 팬이면 해도 돼. 어, 팬이면 해도 되는데, 투톱 골라카 먹고, 투톱 골라카 먹고, 그 다음에 라렘지가 있어야 돼. 라렘지가 있어야 되고, 그, 그, 누구야? 아유, 걔 이름이 생각이 안 나. 아, 내가 다시 말해줄게. 봐봐. 월셔. 라월셔. 라월셔 있고, 골카솔라 있어야 되고, 외질, 외질 무조건 있어야 되고, 램지, 라렘지 있어야 되고, 그렇지, 골로월콧, 골로컷이나 라월콧 있으면은 레전드, 그 스트라이커 뚫려는, 아, 월셔, 미안해. 월셔, 그래. 월셔, 월셔임, 월셔가 아니라, 월셔. 라월커는 희귀. 그러니까, 라월콧. 아르샤비님, 라월콧. 그, 이거 알아? 이거랑 포지션이 똑같아. 이거랑 포지션이 똑같은데 라이브 카드가 있어. 딱 한 번 나왔어. 그거 먹었던 사람은 아스날 레전드야. 그리고 칼 제킨슨 먹은 사람, 코시엘리 먹은 사람, 그다음 베르멜렌 먹은 사람, 그거 먹은 사람들은 해도 돼. 아, 그리고 여씨, 야, 진짜 근데 아스날이 라카가 되게 많이 나는데 나 라카를 엄청 못 먹었네. 생각보다.
잘해주지 마. 가슴이 아프잖아.
쓰리백 다 먹었어?
눈에 띄지 마.
어이구, 잘 먹었네.
자꾸 네가 맴돌잖아.
어, 사냐도 있다. 바카리 사냐. 근데 대체되는 애들 빼고 대체 안 되는 애들 있잖아.
그래서 그려 그림을 너무 달콤해.
그 포지션에 걔네 아니면 안 되는 애들.
너무 달콤해.
그 칼, 칼스트롬이나 사냐 둘 중에 하나 있으면 되잖아. 주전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.
잘해주지 마. 내가
그런 거는 좀 제외하고.
문득 울리는 전화길 보다가 나도 몰래 눈물이 흘러내리고 너는 왜 또 이렇게 내 아무렇지 않게 내 맘을 또
<coughs> 어우, 어, 미안. 아우, 기침이 너무 나온다. 어, 아스날 두 명밖에 없어요. 코코장님. 지금 아스날이 극악이야. 센터백 모으는 게. 세 개 때보다 더, 못- 더 힘들잖아. 어, 딱 그것도 실카 두 개, 두 개. 체임버스? 왜 체임버스 왜? 그러니까 센터백 두 개 하고 시작해야 돼. 골키퍼도 해리야. 어.
있잖아. 제발 잘해주지 마.
너는 내게 잘해주지 마.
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. 우리 어머니, 저기 어머니 추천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. 어머니, 우리 어머니, 우리 마타를 마타라님도 추천 한 번만. 어!
사실은 너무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네가
어머니 추천 한 번만 눌러주세요. 네, 칠십만 원으로 이를 내시면 이득이에요. 지금 보이시죠? 지로가 저를 약 올리네요. 까꿍이. 하... 갑시다.
내게 잘해주지 마.
으헤.
모두 똑같아.
아이고, 지루 쌌네.
게 없는데
그러게, 지루 쌌다야.
왜 나
야, 진짜 근데 하메스는 진짜 안 나온다. 야, 하메스 한 번만 먹어보고 싶어. 야, 전 캐릭터에서 하메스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. 여섯 개 중에. 라체스 가져가? 어머니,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어머니. 추천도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, 어머님. 아이고, 어머님, 고맙습니다. 추천 감사합니다. 얼마나 치냐고요? 백만 원입니다. 캐릭당 백만 원, 여섯 개의 카드 가고 있고요. 지금 카드가 안 나와요. 그렇지! 야, 이거 고정이냐? 메시냐? 야, 이런 씨발놈아. 야, 그럼 가만히 있어, 있지. 왜 도냐?
네 바보
아이, 잠깐만. 나 위아래 메시야. 에이, 아이씨, 기대했다. 아니, 나 추포모르팅에 멈춰있길래 추포모르팅인 줄 알았어. 근데 갑자기 돌았지. 이 새끼가 갑자기 나 약 올렸잖아. 돌면서 하... 위치 선정 지렸고요. 위아래 메시 좋고, 메시 사이에서 추포모르팅이 슈팅해서 골 넣었어. 메시 둘 사이에서. 그래 그래, 두 개 다 들었네요. 스쿼드 모자르고 이만 원은 내일 보상받고 한번 까보겠습니다. 이번에 여기까지 하고.